오늘 영상은 코란도스포츠 구매 동행 영상에 대해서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해당 차량은 매매 상사에 있는 차량이고요. 진단기 체크 및 사고 유무, 그리고 시운전, 그 다음에 서류 검토까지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스캐너를 가지고 체크를 할 예정입니다. 먼저 배터리 체크를 했을 때는 지금 14.5V가 나오기 때문에 배터리 상태는 양호한 상태고요. 이제 스캐너 이제 프로세싱 해서 진단 코드 지금 읽는 중입니다. 네, 스캐너 지금 데이터를 지금 읽었고요. 이제 체크를 할 건데, 지금 체크상에 특이사항 없는 걸로 확인되고요. ECU 쪽에 특이사항 없고, 진단기상에 특이사항은 없는 걸로 확인됩니다. 이제 엔진룸 상태에 대해서 체크를 해볼 건데요. 지금 이쪽에 볼트 푸른 흔적이 있긴 합니다만, 요 안쪽을 봤을 때, 라이트 켜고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후드 쪽에 볼트를 풀어온 적이 있어서 앞 이박사고 차량으로 예상이 되긴 합니다만 코레일 안쪽에 특이사항 없고요. 팬 쪽으로 들려오는 소음도 없고, 미세 누유라든지 누유 그런 특이사항 없고,
검사 좀 맡기고 올려.
이거요? 엔진룸의 상태도 지금 후드 쪽에 볼트 풀리는 적이 있긴 하지만 실린 상태는 전반적으로 양호하고요. 이쪽도 지금 볼트 풀어진 흔적이 있긴 하지만 안쪽에 황금 용접 그런 게 지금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네. 엔진룸 쪽 청소로 인해서 약간 왁스 자국 같은 게 있긴 하지만 별다르게 문제될 만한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먼지이고요. 침수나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이쪽 안쪽에 오일 쪽 새는 것도 지금 없는 것 같고, 풀어지는 적 없고, 아까 말씀드린 후드는 푸르는 적이 있고, 실린 상태는 양호하고, 이쪽 볼트는 풀어진 흔적이 없는 상태고요. 네. 전반적으로 엔진룸도 별다른 특이사항 없고요. 라이트 지금 정상적으로 다 나오는 상태고, 네. 타이어 쪽 봤을 때 지금 디스크 쪽은 살짝 녹이 있긴 하지만 사용상의 문제가 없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 양호하고, 안쪽 하부 쪽 특이사항도 없는 상태고, 지금 타이어 트레드 상태 양호하고, 안쪽 이쪽도 지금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고요. 전반적인 상태 양호하고요. 이제 뒤쪽 타이어는 보면은 보자. 이쪽에 보면 2019년 38주 생산 타이어고 트레드 상태는 양호합니다. 쪽도 동일하게 타이어 생산 주기 똑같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 양호하고 브레이크 패드 상태는 조금 더 써야 될 것 같고, 요 안쪽으로 앞쪽 타이 브레이크 패드도 아직 사용해도 되긴 한데 곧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 이쪽도 조수석도 마찬가지고요. 이거 잘 안 보이는데 뒤쪽도 상태가 나쁘진 않는 상태이고, 근데 축에 뒤쪽에도 지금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고 저도 상태 양호합니다. 이제 도막 측정을 할 건데 스팟 자국도 지금 특이사항 없고, 이렇게 핸들 쪽, 도어 쪽도 지금 특이사항 없고, 도어 트림도 특이사항 없고, 실린 상태도 특이사항 없고, 뒤쪽 도어 이쪽도 특이사항 없고, 그다음에 시트 상태는 특이사항 없고, 뒤쪽 실린 상태 양호하고, 도어 쪽 풀림 흔적 없고, 또 특이사항 없고, 쪽 도어 풀린 상태 또 특이사항 없고, 침수 유무 흔적 그것도 지금 별다른 특이사항 없는 걸로 보여지고, 실내 트림 쪽에 이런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별다른 거는 없는 것 같고, 또 스팟도 정상적인 상태 그리고 쪽 도어 쪽도 특이사항 없고, 도어 실링 양호하고, 도어 트림 조금 아쉽지만 전반적인 상태는 양호하고, 이쪽도 특이사항 없고, 실링 상태도 양호하고, 시트 쪽도 별다른 특이사항 없고, 실내 상태는 전반적으로 특이사항이 없는 걸로 보여지고요. 살짝 도색 들어갔고, 이렇게 많이 들어간 상태는 아니라서 별다른 특이사항 없을 것 같고요. 조금씩 들어가긴 했는데 이렇게 문제될 만한 그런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이쪽도 특이사항 없고. 일단은 저기 어차피 가깝다니까 가서 한번 보고.
네, 그렇죠. 뭐 낮에는 사람 좀.